안녕하세요. 새벽 4시 반 공부하는 엄마입니다. 책 한 권을 필사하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잖아요. 그래서 책 선정에 신중을 기하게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사고혁신연구소에 있는 단체 필사를 했던 리스트를 보고 그 중에서 제가 하고 싶은 책을 선정을 해서 전체 필사를 시작을 했었어요. 그렇게 한 권 한 권 다 하다가 이제 책을 읽는 와중에 정말 이 책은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 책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책들을 전체 필사를 했습니다. 고전 같은 경우는 내가 이해하고 싶은데 읽기만 해서는 잘 이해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고전도 전체 필사를 하면서 내용을 조금 더 생각해보고 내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, 그리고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계속 연결하면서 필사를 하니까 그 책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. 책을 필사하는 과정도 즐겁지만 한 권을 다 하고 났을 때 그 성취감과 뿌듯함은 정말 대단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혹시 망설이고 계시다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